아이, 첫벅 젠장. 제발. 아, 또 뻑을 두 번이나 하네. 아이, 젠장. 역전 하나, 역전 하나. 그렇지, 그렇지. 이윤구님, 아, 여기 있으시네. 음. 아, 이 패가 별로다. 응.
기분 좋은 시작.
패가 별로다. 패가 별로다. 쌍피 먹고. 아, 이 보너스 패가 안 들어왔어. 음흠. 저 미션도 하나 가져갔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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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잘 가져가겠습니다.
오, 오호, 오호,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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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이 상광에서 육 점이네. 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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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이런, 이런. 아, 이 원고를 했네.
원고했습니다.
아하, 아하, 아하.
투고했습니다.
아, 투고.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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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고박이네? 고박 스톱이지? 오, 나이스. 나이스 고박. 오호.
가뿐하게 승리를 챙겨갑니다.
나이스 고박. 오케이, 오케이. 좋아. 보너스 피도 하나 들어왔고, 일단은, 그렇지. 일단 이부터 먹어야지. 그렇지. 공짱 미션.
제가 운이 좋군요.
오케이. 아, 저기도 있었네. 어허, 어허, 어허이, 어허이. 청단이 되려나? 아, 청단은 먹어야 되는데. 어허. 오, 그렇지. 청단했다, 청단했다. 좋아, 좋아. 오, 좋아.
정말 나한테 보였네.
아, 근데 피가 저기가, 아, 맞네. 아, 피가 많다. 아하, 사 점이네. 고도리 비상까지 쓰레라. 아하, 아하, 육 점. 아, 이 모험을 해야 된다. 쪽쪽. 아, 이런. 아하. 아,
아, 이렇게 끝났네요.
음, 음, 음. 아이, 첫벅 젠장. 아이, 첫벅. 아이.
미션
아, 안 좋다, 첫벅. 어허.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광 먹어야지. 그렇지. 어, 광 먹고. 어허, 저도 미션배 또 가져가네. 어? 제발. 아, 또 뻑을 두 번이나 하네. 아이, 젠장. 아, 아, 아. 오, 그렇지. 자뻑 피 두 장. 오, nice, nice, nice. 아이, 잠깐만. 아, 근데 이 질각이네. 아, 점수가. 아, 오 점, 오 점, 오 점? 잠깐만. 역전 하나, 역전 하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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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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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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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유, 아유, 겨우 이겼네, 겨우 이겼어. 아유, 겨우 이겼네.